안녕하세요. 매일 뭐 해먹을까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한 오늘 이거 해먹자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소고기 야채 말이찜입니다. 요리 재료는 소고기, 숙주나물, 고구마, 양파, 당근, 팽이버섯, 표고버섯, 청경채, 깻잎, 후추, 청양고추, 다진 마늘, 설탕, 고춧가루, 진간장, 식초, 매실액, 생고추냉이입니다. 표고버섯 밑동을 제거하고 예쁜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다른 더 예쁜 모양이 있으면 다른 모양으로 하셔도 좋아요. 양파 사분의 일 개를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당근 사십 그램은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청경채 한 개를 밑동을 잘라내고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고구마 한 개를 얇게 썰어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그래야 빨리 익겠죠? 팽이버섯 반 개를 작게 찢어줍니다. 깻잎은 꼭지 부분을 잘라 준비해 주고요. 채 썬 야채와 숙주나물 이백 그램을 볼에 담아 소금 삼 그램과 후춧가루를 취향껏 뿌리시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소고기를 밑에 깔고 그 위에 깻잎을 올려놓고 그 위에 야채를 조금씩 올려 돌돌 말아줍니다. 꼭꼭 말아주세요. 찜기에 남은 야채를 쫙 펴서 깔아주시고 소고기 야채말이를 예쁘게 담습니다. 가운데 표고버섯을 올리고 소금과 후추를 적당히 뿌려줍니다. 축축축축축축축. 팔팔 끓는 물에 찜기를 올리고 뚜껑을 덮고 십 분간 쪄주세요. 소고기 야채말이 찜을 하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청양고추 한 개를 가운데를 갈라 잘게 잘라 다져줍니다. 잘게 다진 고추를 용기에 담고 다진 마늘 삼분의 일 티, 설탕 일 티, 고춧가루 삼분의 일 티, 식초 이 티, 매실액 일 티를 넣고 진간장 사 티를 넣고 골고루 섞어 간장 소스를 완성합니다. 설탕이 녹도록 잘 섞어주세요.
그럼 이제 뚜껑을 열어볼까요? 짜잔! 오! 아주 잘 됐어요.
제가 깨끗하게 지켜드릴게요.
간장 소스를 용기에 담고 생고추냉이를 조금 섞어서, 고추냉이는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골고루 섞어서 찍어 먹으면, 자, 그럼 먹어볼까요? 음, 너무 맛있어요. 그럼 밑에 깔은 야채도, 아, 야채도 참 맛있네요. 하이핫 칠리 소스나 파인애플 소스를 함께 드셔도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